염리5구역 중심에 위치한 더바른 부동산입니다. 현재 염리5구역 매물은 시장에 좀처럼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구역 내 매물이 줄어든다는 의미는 염리5구역 진행이 점점 가시권에 들어온다는 반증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매물 자체가 많지 않아 매물의 호가 및 실거래가는 그다지 큰 의미가 없다고 봐야 합니다. 구역 지정에 대한 기대는 급격하게 상승 중입니다. 정비구역 재지정 소식에 따라 가격은 다시 한번 요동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비구역 지정 확정 및 용적률이 300%로 상향된 염리4구역의 경우에는 매물도 귀하고 호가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염리4구역 또한 매물 품귀 현상이 지속될 듯합니다. 염리5구역 진행경과 및 현재 상황. 진행경과 2019년 12월 주택재개발 정비구역 지정 사전검토 요청 접수, 2020년 3월 사전검토 완료, 2020년 10월 개발행위 허가 제한 열람 공고, 2020년 12월 도시관리계획 용역 착수 및 마포구 도시계획위원회 심의원안 가결 및 개발행위 허가 제한 고시, 2021년 9월 재개발 정비구역 지정 관련 사전타당성 검토 주민의견 결과 찬성 73%, 2021년 10월 21일 권리산정 기준일 고시, 2022년 1월 정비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 지정 용역계약, 2023년 11월 개발행위 허가 제한 기간 연장 2025년 12월 23일까지. 현재 사항. 염리5구역 정비구역 지정 관련 예산안 반영. 2025년 5월 정비계획 입안계획 중 서울시와 마포구 상호협의 중. 서울시와 마포구청이 현재 정비계획 수립안 협의 중에 있습니다. 이는 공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기초적인 내용은 현재 진척이 많이 된 상황으로 판단됩니다. 2025년 7월에서 12월 중 정비계획 입안계획, 염리5구역 정비계획안 주민설명회 및 공람 예정. 염리5구역은 정비계획 입안 및 정비구역 지정 고시는 가시권에 들어왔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지역 주민의 구역 지정 및 재개발 추진 동의율이 73% 이상입니다. 정비구역 지정 고시 후에는 조합 설립 및 재개발 진행이 상당히 빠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현 뉴타운 개발 사업의 마지막 단추 염리5구역. 서울시 전 지역에 향후 2, 3년간 주목할 만큼 대량의 아파트 공급이 없습니다. 이런 공급 부족은 몇 년간 더 이어질 것으로 판단되며 이에 따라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수요 및 압력은 더 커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공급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재개발, 재건축은 필수 불가결한 공급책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아현뉴타운에서 염리사 5구역을 제외하고 모두 개발 완료되었습니다. 아현뉴타운 개발 사업 마지막 단추 염리 5구역. 왜 염리 5구역인가? 교통, 직주 근접. 염리 5구역은 6호선 대흥역 및 공덕역이 평지 이동 5분에서 10분 이내로 접근 가능합니다. 광화문, 종로, 여의도를 자가이용 15분에서 20분 이내로 도착할 수 있는 직주 근접 최적의 위치입니다. 강변북로로 진입하기에도 수월해 강남 및 다른 지역 이동이 수월합니다. 뉴타운 대단지 입구, 아현뉴타운 대장 아파트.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아현뉴타운의 마지막 단추인 염리 5구역이 개발 완료될 경우 염리 5구역은 아현뉴타운 배후대단지의 입구 역할을 하게 될 것이며 대중교통 이용이 가장 용이한 입지가 될 것입니다. 결국 입지 면에서는 아현뉴타운의 명실상부 대장 아파트가 될 것이라는 예상이 중론입니다. 학원가 최상급 입지. 대흥역 주변으로 발달된 학원가가 서울 시내 학원가 중 손꼽히는 학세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염리 5구역은 신흥주거단지로서 훌륭한 입지를 이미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초품아, 학군 및 대학가 인접. 염리 5구역 내에 용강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숭문중고, 서울여중고, 동도중, 광성중고가 있어 학원가와 더불어 모두 도보로 가깝게 이동 가능한 위치에 염리 5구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서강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연세대학교가 도보 및 대중교통 이용 10분 이내에 접근 가능합니다. 경의선 숲길 숲세권 공세권. 경의선 숲길은 인접 마포구 전주민이 애용하고 사랑하는 숲길 산책로입니다. 경의선 숲길은 삼각지역에서 수색역까지 길게 이어진 숲길로 반려견 산책 및 가족 산책로로 최고의 길입니다. 경의선 숲길 주변으로 길게 식당, 카페, 베이커리 등이 분포하고 있어 휴일 및 저녁 시간을 풍부하게 즐기기 좋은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the바른공인중개사사무소의 의견. 재개발 투자를 염두에 두실 때에는 역시 상급지 및 입지, 여건, 진행사항 위주로 고려하셔야 합니다. 재개발 시장이 잠시 주춤할 때가 되려 투자의 적기가 되는 시기입니다. 심지어 부동산 침체기에도 마포는 가격 방어는 물론 상승까지 이끌어온 지역입니다. 더바른 부동산이 자리하고 있는 염리 5구역은 마포대장 아파트, 마포프레스티지자이 아파트가 인접해 있으며 향후 염리 5구역, 4구역의 재개발 진행 및 준공에 따라 마포 지역 내 아파트 가격을 선도하는 지역이 될 것입니다. 염리 5구역 재개발 투자 및 마포 프레스티지 아파트 등 염리동 주변 아파트 투자, 장기 투자 겸 내 집 마련을 위한 적기가 바로 올해 2025년이라고 조심스레 의견을 드립니다.